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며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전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하리요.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시는 것이 결과적으로 세상의 화목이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어, 하나님께서 버리셨다라고 하니까 그냥 하나님이 그냥 버린 것으로 오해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동안 읽어온 것처럼 이스라엘 스스로가 하나님께서 쓸 수 없는 상태가 되도록 그렇게 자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버리신 것입니다. 생명수를 전달하는 통로로, 물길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는데 그 물길이 제구실을 못하니 이 물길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그곳이 아닌 다른 경로를 하나님께서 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게 내면 결과적으로 이스라엘은 제대로 쓰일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방치된 상태가 이스라엘에게는 고통의 시간으로 다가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큰 그림이었고 결과적으로 세상을 더욱 화목하게 하시는 역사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러한 일들은 결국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이 되기 때문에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뒷부분에 보시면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하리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엇하리요 라는 말은 강조하기 위한 표현입니다. 바로 그것 때문에 이런 일들을 한다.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위하여 하시는 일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십육 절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 즉 떡덩이도 그러하고 뿌리가 거룩한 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자, 처음에 나오는 곡식 가루와 떡덩이는, 가루는 재료이지요. 재료를 통해서 떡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재료가 그러면 만들어진 것도 거룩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처음 익은 곡식을 학자들은 보통 이스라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출발하였으면 거기에서부터 비롯되는 후손들도 거룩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그게 후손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까지 넘어가더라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뒤에 나오는 표현도 같습니다. 뿌리가 거룩하면 그 위에 나오는 줄기도 가지도 거룩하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는 유대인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적으로 이어져 오는 역사 속에서 그렇게 흐름 속에 있는 것들은 다 그대로 따라서 거룩하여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어, 그 다음 구절에 보시면 십칠 절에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는 자가 되었은즉 이라고 나옵니다. 돌감람나무는 야생에서 자라나는 감람나무입니다. 참감람나무가 뒤에 나오는데 이건 재배해서 키운 감람나무입니다. 돌감람나무는 참감람나무에 비해서 잘 자라지 못하고 잎만 무성하고 열매를 잘 맺지 못하는 그런 것이죠. 원래 그 상태로 두면 용도가 별로 없는, 그냥 노지에서 버려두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런데 이 나무 가지를 꺾어서 참감람나무에게 접붙임을 한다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이 방식의 농사법도 있습니다만 반대로 돌감람나무에다가 참감람나무 가지를 꽂아서 그렇게 접붙이는 방식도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굳이 이 방식을 택하고 있죠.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이라는 참감람나무에 이방인이라는 돌감람나무 가지를 꽂아서 참감람나무가 가져다 주는 양분을 이 돌감람나무가 받는다라는 식으로 설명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즉 돌감람나무는 그대로 내버려 두면 죽을 수밖에 없는데 열매도 못 맺고 그냥 쓸모없이 되는데 그걸 참감람나무에다가 꽂아 놓으니까 참감람나무의 양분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자라면 이제 잎도 제대로 나고 열매도 맺는 그런 게 된다는 뜻이죠. 이방인은 유대인을 통하여 복음을 전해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일부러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팔 절 보십시오. 그 가지들을 향하여 자랑하지 말라. 이 누가 자랑하냐면 돌감람나무가 자랑한 겁니다. 자기는 이렇게 접붙임돼서 열매를 맺게 됐는데 열매를 맺으면서 하는 말이 자랑할지라도 네가 뿌리를 보존하는 것이 아니요 뿌리가 너를 보존하는 것이니라. 이 말을 보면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죠. 열매를 맺고 나서 우리 때문에 이 감람나무가 쓸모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즉 이방인들이 복음을 전해받고 나서 우리가 교회가 활성화되지 않았느냐? 예루살렘 교회는 다 무너져 내리지 않았느냐? 너희 유대인들은 하나님 똑바로 믿지 않았지 않느냐? 너희는 쓸모가 없고 우리가 이방 지역에서 교회를 세우고 복음을 전하니까 우리 때문에 기독교가 유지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유럽이 이렇게 태도를 가졌고요. 우리나라도 그런 식의 태도가 좀 있지요. 어, 유럽이나 또 이스라엘이나 이런 곳에 우리나라 선교사들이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가서 보면 우리가 보기에 신앙 같지도 않아 보이는, 주일도 뭐 열심히 안 나가고 이런 모습들을 보이면 우리는 이 사람들을 아예 기독교에 대한 이해도가 없는 사람 취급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복음을 전해받지도 못했지요. 우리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지만 체질이 교인인 사람들은 아닙니다. 아직도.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제 교회가 좀 체질이 되어가고 있지만 아직 우리 민족은 교회 자체가 체질이 될 정도는 아니거든요. 안 믿는 사람도 너무 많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성장하여서 교회에 오는 사람들도 많지만 서양 사회에서 기독교는 이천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실상 체질이 교인인 사람들이 지금 한 백 년, 백오십 년의 역사 속에서 이걸 지금 잃어가고 있는 중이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을 폄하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그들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방인들이 유대인을 보면서 그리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바울은 분명히 말합니다. 지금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 자신이 일하고 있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만 구원하려고 하시는 역사가 아니라 유대인들까지 구원하기 위한 역사이고, 그러므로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서 지금 활성화가 잘 되어 있다고 해서 이방인들이 복음의 주역인 것처럼 전부인 것처럼 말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이방인들은 오히려 복음을 받으면 받을수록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다시 전하여서 모두가 함께 구원받는 역사로 나아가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사도 바울 자신도 그렇게 사역하고 있다. 그걸 알려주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큰 그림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개인도 단체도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이런 하나님의 그림 속에 있음을 항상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지금 신앙이 좀 더 좋다고 해서 나에게 복음을 전해주었던 사람들을 가벼이 여기거나 할 것이 아니라 저 사람과 내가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구원에서 제대로 된 신앙의 완성을 이루어 가야 하는구나, 그런 마음가짐이 꼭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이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한 것처럼 다음 시대에는 또 다른 민족이 그렇게 하나님께 쓰임받고 세워질 수 있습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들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감나무 가지인 우리를 불러서 접붙여 주셨으면 잘 자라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용도에 맞는 민족이 되어야지, 그런 마음가짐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하나님의 큰 그림을 잘 헤아리고 거기에 맞도록 맞추어져 가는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이러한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귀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많이 생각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스라엘과 또 이방의 모든 나라들이 결국 하나님 안에서 함께 구원받는 민족이 되어야 함을 잊지 않아야 하듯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기쁘게 바라보며 감당해 나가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도 이 소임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더욱 성장하고 성숙하게 하셔서 이 일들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